샵으로 들어가고 싶어요. 어디서부터 카페 이런 데는 하고 이건 모자이크 처리. 아, 이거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아, 오빠들 저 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아, 정각. 솔직히 이거 사고 싶은데 돈이 엄마한테 허락을 받아야 그래갖고 나중에 30일날 아는 언니는 올 때 저거 살 겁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누가 고기를 샀지? 이런 개름인가 봐요. 나 이거 제로부터 사용하는 쭉쭉 보여드릴게요. 다 보여드릴게요. 그냥 풀어주세요. 이런 것이 그 피규어가 있고요. 맞다, 피규어도 있고 러브라이브, 뱅드림 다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옆에는 뱅드림 이렇게 하는 거 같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다 뱅드림 치즈, 뱅드림 이렇게 그림 그려진 거 있고 뱅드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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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드림. 네. 참 많죠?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그러면 애니플러스샵 리뷰 마칠게요.